자, 이렇게 일렬로 세워진 예쁜 아이들은 제가 구독하고 있는 여섯 시 내다육님의 영상을 보고 구매한 다육이입니다. 여섯 시 내다육님께서 영심이 농장에 가셔서 영상을 찍어 오셨는데 이렇게 예쁜 수입창, 수입 다육이들이 들어와서 저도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다 뿌리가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얹어준 정도입니다. 엄마랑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구매를 해봤어요. 어쩐 일로 제가 이번에는 큰 화분을 심어줬고 엄마는 이렇게 콩분에 딱 맞게 심어주셨답니다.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가운데 이 아이는 아이스 스완이고요. 이렇게 들어보면 뿌리는 없어요. 뿌리는 없는데 실뿌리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뿌리는 빨리 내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같은 종자인데 조금 생김새는 다르죠. 얘는 완전 빨갛게 생겼고 얘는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 더 들어요. 둘 다 젤리 같긴 해요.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 있으면서 옆에는 다크 로즈고요. 통통한 잎장에 다크한 색깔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? 화분과도 콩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저는 이렇게 튤립 화분에 세트로 맞춰줬거든요. 이야, 요즘 이 다크한 애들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. 종류도 너무 많아서 비슷비슷한 생김새인데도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이 통통한 잎장 좋아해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수연입니다. 저는 수연을 세 포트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데 엄마께서는 아직 수연이 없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수연을 데려와서 이렇게 더블 화분 선물 받은 거에 심어주셨답니다. 물들면 정말 예쁠 것 같네요. 이렇게 오늘은 영심이 다육 농장에서 온 다육이 다섯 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.